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어뮤즈에서 세라믹 쿠션이 출시가 됐었는데 그 쿠션이 파운데이션으로도 이렇게 출시가 돼서 오늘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파운데이션 리뷰해 볼 겁니다. 이 파운데이션이 삼십 밀리리터랑 이렇게 십오 밀리리터 두 가지로 출시가 됐길래 저는 미니 버전으로 구매해왔어요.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Go! 쿠션이랑 비슷한 느낌의 파운데이션 용기로 되어 있고요. 펌핑 타입의 파운데이션입니다. 제형은 펌핑한다고 해서 주르륵 흘러내릴 정도로 묽고 촉촉한 제형은 아니고 쫀쫀하면서 되직한 느낌의 제형입니다. 발릴 때는 촉촉하게 발리는데 퍼프로 두드려서 마무리시키면 생각보다 많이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제형이었어요. 이제 얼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왕 퍼프랑 스파츌라 사용해서 발라줄 건데 제가 이 파운데이션을 먼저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두껍게 쌓이고 이게 되직한 제형이라서 스파츌라로 쉽게 잘 펼쳐지는 그런 느낌의 제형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픽싱이 엄청 빨라서 빠르게 펴줘야 되는 그런 제형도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두께감 있게 쌓이면서 커버력도 적당히 느껴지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개인적으로 세라믹 쿠션이랑은 같은 라인이 맞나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다르다라고 느꼈습니다. 제형이 세라믹 쿠션은 제가 기억하기로 굉장히 얇고 커버력이 없는 제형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얇은데 매트하고 커버력 없는 제형을 안 좋아해서 세라믹 쿠션이 약간 불호였는데 세라믹 파운데이션은 두 겹 정도 올렸을 때 커버력은 이 정도로 커버력이 꽤 좋고요. 피부 위에서도 한 겹 이렇게 깔았을 때 생각보다 두껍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세라믹 쿠션 좋아하셨던 분들은 파운데이션 생각보다 별론데 라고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어요. 근데 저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을 좋아하다 보니까 쿠션은 별로였는데 파운데이션은 생각보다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코앞에 붉은기 커버는 이 정도로 됩니다. 이렇게 얼굴 반쪽에 발라줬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전 이 파운데이션 처음 사용할 때 컬러가 너무 누렇다 싶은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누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못 쓸 정도는 아닌 그런 컬러감이고 볼만 두 겹 올려주고 나머지는 다 한 겹으로 싹 커버해줬는데 커버력도 꽤 괜찮고요. 저는 쿠션보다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세라믹이라는 이름에 더 잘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반대쪽 얼굴 마저 바르면서 얘기를 해보면 이 파운데이션이 개인적으로 스파츌라로 사용하기 좋은 파운데이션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스파츌라 아니면 이 도톰한 질감을 어떻게 얇게 펴발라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조금 더 묽게 만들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바를수록 느끼는 건데 에뛰드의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도 막 그렇게 얇은 파운데이션은 아닌데 살짝 두껍게 올라가면서 커버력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단 말이죠. 근데 얘도 그 느낌이랑 거의 비슷해요. 매트한 정도도 진짜 비슷하고 마무리감에서 세라믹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광채가 나게끔 마무리가 되긴 하는데 진짜 비슷해. 그래서 제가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엄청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커버력이 필요할 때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 파운데이션도 그럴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도자기처럼 무결점의 피부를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세라믹 파운데이션 이름처럼 피부를 도자기 마냥 굉장히 깨끗하고 약간 그 광채가 싹 느껴지는 그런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깨끗하고 약간 광채나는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서 요즘 출시되는 쿠션 파운데이션들에 비해서 조금 두껍게 쌓인다 라는 느낌의 파운데이션입니다. 이제 가까이에서 어떻게 커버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에서 이 파운데이션의 두께감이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 거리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발렸고요. 조금 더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모공 커버가 꽤 잘 됐는데 중간중간에 들뜸 보이시나요? 코 옆에서도 이런 각질 부각이 있었고요. 반대쪽에도 모공 커버는 진짜 꽤 잘 되는데 파운데이션의 뭉침이나 들뜸이 살짝 느껴집니다. 그리고 눈가의 주름 끼임은 바른 직후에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팔자주름 끼임은 바르자마자 좀 생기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입가 주름 끼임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코 옆에서는 각질 부각이랑 들뜸이 생기고요. 끼임도 살짝 느껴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들뜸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밀착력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렇게 문지르면 손가락에도 엄청 많이 묻어나오고요. 피부 위에서도 그대로 다 벗겨져 나갑니다. 근데 아무것도 안 묻힌 퍼프로 두드리면 이게 제형이 매트하기도 하고 되게 쫀득하게 피부에 들러붙는 제형이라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아요. 스파츌라로 얇게 한 겹 더 깔아서 정리해주는 게 아마 정리가 가장 잘 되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줘도 뭔가 그 깔끔한 느낌이 안 든다. 이제 지속력 보기 전에 얼굴 반쪽에만 파우더 처리 싹 해주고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우더 처리 해준 쪽, 안 해준 쪽이고요. 이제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이 살짝 올라옵니다. 파우더 처리 한 쪽이나 안 한 쪽이나 둘 다 유분이 올라오는데 막 개기름처럼 심각하게 지저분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저는 이 파운데이션이 좀 매트해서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는데 속건조도 양쪽 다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보면 거의 처음 발랐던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에 이런 찍힘 자국들이 꽤 많이 남습니다. 이게 두께감이 있는 파운데이션들의 어쩔 수 없는 특징인데 피부 위에 제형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이런 찍힘이나 긁힘이 생겨서 파우더 처리는 꼭 필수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 해준 쪽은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모공 커버가 벗겨진다거나 이런 느낌은 양쪽 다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처음 발랐을 때 들뜸이 있었던 거 거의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어요. 약간 찍히고 벗겨진 거 말고는 처음 발랐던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눈가 주름 끼임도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 눈가가 살짝 더 건조해 보이게끔 유지가 됐고요. 팔자주름 끼임도 처음 발랐을 때 생겼던 그 팔자주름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서는 팔자주름 끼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코 옆에서도 이렇게 처음 발랐을 때처럼 끼임과 들뜸이 남아있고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더 지저분해진다거나 깨끗해진다거나 이런 느낌 들지 않습니다. 파우더 처리해준 쪽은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건조해서 그런지 들뜸이 살짝 생겼는데 처음 발랐을 때 깔끔하게 발리지 않았던 그 느낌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코 아랫부분에서 끼임이 살짝 생깁니다. 지속력은 진짜 깔끔한 편인 것 같습니다. 처음 발랐을 때 예쁘게 발렸다면 그 예쁜 느낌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고, 저처럼 건조해서 들뜸이 생긴다 싶으시면 이렇게 들뜸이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이제 아래쪽 지워서 다크닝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다시 발라서 다크닝 확인해 보면 방금 바른 쪽이 약간 화사한 느낌이 들고 시간이 지난 쪽에서는 살짝 잿빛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막 엄청 심한 다크닝까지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크닝도 거의 없이 유분만 살짝 올라왔다 싶은 느낌의 무너짐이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수정 화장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화장은 그냥 깔끔하게 한 겹만 깔아서 해주도록 할게요. 오, 다시 뽀송해진 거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확실히 매트한 파운데이션들이 수정 화장 할 때 이런 유분을 잘 잡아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파우더 처리해준 쪽도 아래쪽 지워서 다크닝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다크닝 확인해보면 파우더 처리 안 해주나 해주나 큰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잿빛으로 컬러가 살짝 바뀌는 느낌이 있긴 한데 막 심하게 어두워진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 겹만 싹 깔아서 수정 화장 해주도록 할게요. 파우더 처리한 위에 수정 화장 하니까 훨씬 더 매트하게끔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 들고, 수정 화장 해준 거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있었던 긁힘이나 찍힘 자국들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편인데 살짝 들뜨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거 느껴지시나요? 아무래도 제가 건성이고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수정 화장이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한 겹 더 올렸을 때 모공에 끼인다거나 이런 느낌 없이 깔끔하게 올라가긴 해요. 그래서 수정 화장을 해주면 코 옆에 끼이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데 들뜸은 잡아주지 못하고요. 반대쪽도 여기 각질 부각, 들뜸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렇게 오늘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파운데이션 알아봤습니다. 일단 이 파운데이션은 이름처럼 피부를 도자기 마냥 만들어주는, 그래서 커버력도 꽤 좋고 마무리감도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썼지만 피부가 너무 텁텁해 보이지 않게끔 약간의 광채가 느껴지게끔 마무리가 되는데, 커버력이 높다 보니까 피부에 두껍게 쌓이는 느낌이 들고요. 겉에서는 광채가 살짝 이렇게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건성이 사용하기에는 매트에서 각질 부각이나 들뜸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속력도 일곱 시간 동안 처음 발랐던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 건성분들보다는 지성분들이 파우더랑 같이 여름에 사용하기 좋을 만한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건성분들이 사용하시려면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거나 각질 관리, 보습 관리를 잘 하시는 건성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성분들 중에 커버력이 높은 파운데이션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